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시고 고향 가는 백성들에게 절기를 꼭 지키라고 말씀을 하실 때에 유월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은 고향 가는 백성들에게 꼭 지키라는 말씀을 모세를 시내산에 불러 올려서 이렇게 말씀을 했던 것입니다. 출애굽, 출애굽기 이십삼 장이나 레위기 이십삼 장, 신명기 십육 장에도 어쨌든 이 절기는 자손 대대로 지키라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게 이 말씀이 신약시대의 모형이었습니다. 구약시대의 모든 것이 신약시대의 그림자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봄에 첫 번째 절기를 지키는 부활절 자체가 유월절의 성취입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의 성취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하에 쭉 보면은 사복음서에 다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 날 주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심으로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의 처음 익은 열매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했죠. 그리고 여름에 지키는, 여름에 지키는 우리가 맥추절 그러죠. 이것이 오순절 절기에 성령 강림 절기에 지키는 절기가 구약의 칠칠절 절기에 마침이 됐습니다. 그런데 가을에 지키는 초막절 이 다음에는 없습니다. 왜냐? 가을에 초막절을 지키고 겨울은 안식합니다. 어, 다른 절기가 없죠. 그래서 이 초막절은 수장절이라고도 하고 장막절이라고도 하는데 신약 성경 어디에도 성취되었다는 구절이 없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죠. 자, 유월절을 지키라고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사 절 이하에 쭉 말씀하셨던 그 말씀이 수천 년 지나와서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유월절날 돌아가신 것은 구약은 모형이요 신약은 성취였기 때문에 그렇게 됐죠. 광야에 나와서 칠칠절 절기를 지키라고 하셨던 그 절기가 수천 년 내려와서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성령이 임함으로 성취가 됐습니다. 두 절기는 성취가 됐는데 이 한 절기가 성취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유는 고향 가서 드리는 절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성령이 마가다락방에 임하고 이 성령이 임할 때에 각 방언을 말하게 하고 이 역사가 은혜시대 출발점이 되고 구약교회는 서서히 문을 닫게 됐던 것입니다. 근데 오늘 여기 스가랴서 보니까 여러분 이 구약성경 마지막 책인 스가랴서에 딱 와서 초막절을 꼭 지키도록 해라요. 초막절을 지키도록 해라. 여러분, 스가랴 구 장 구 절 이하에 보면은 예수님이 나귀 타고 예루살렘에 가실 것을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 성취가 됩니다. 벳바게에서 요한복음 십이 장도 있습니다마는 예수님이 나귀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모든 무리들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열렬히 환영을 했던 것입니다. 성취됐어요. 스가랴 십일 장 십일 절에 예수님이 은 삼십에 팔릴 것을 이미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오 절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 가룟 유다가 배신하고 예수를 은 삼십에 팝니다. 이게 신약시대 역사예요. 이게요. 신약시대 시발이에요. 그런데 끝날에 스가랴서 여기 십사 장에 반드시 초막절을 지키라고 한 이것도 때가 되면 성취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절기가 참 중요한 절기요, 우리들이 이 절기에 축복을 받아야 될 줄 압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렸죠. 유월절의 첫 열매는 예수 그리스도라면 성령의 첫 열매는 사도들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절기의 첫 열매들이 구약에는 없었지만은 신약에는 첫 열매가 나오게 됐어요. 그래서 이 신원의 날에도 주님 오실 때에도 초막절 절기가 신약 성경에 이루어진 데가 없습니다. 이제 마지막 주님 나라 이루어질 때 이 절기가 우리에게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자, 열왕기상 팔 장에 보면은 어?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고 헌당식을 초막절날 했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느헤미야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되어 갔다가 돌아와서 성곽을 짓고 이 완공식 제사를 초막절에 드리게 됐습니다. 구약에는 그렇게 절기마다 큰 행사마다 이 절기를 따라 지었지만은 드렸지만은 신약에는 우리들을 중심에서 이 초막절 절기가 마지막에 대단원의 막을 내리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반드시 고향 땅에 들어가서 첫 것을 가지고 드려라. 하나님 앞에 첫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농사지은 것 가지고 축복 주신 것 감사해라. 하나님 앞에 건강 주신 것 감사해라. 하나님 앞에 물질의 곡식의 열매를 풍성하게 주신 것 감사해라. 그래서 가을에는 풍성한 잔치가 벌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광야 생활을 했던 그 광야 생활을 했던 것을 기념하고, 참 여러분 봐보십시오. 자기 부모 형제들은 다 광야에 묻어버리고 이 후예들이 후손들이 여호수아 인도로 요단을 가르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가나안 칠족속을 무너치고 첫 곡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거룩한 초막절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 들에 나와서 애굽에서 나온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이 얼마나 어려웠던지 하나님이 도와주심으로 광야길을 통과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광야에서 이 후예들이 이세들이 가나안 땅 들어온 것을 감사하고 들에 나가서 초막을 짓고 하나님 앞에 한 주간 제사를 드리며 지냈던 것이 초막절 제사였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이 초막절에 대한 그 귀중함을 알지 못하고요. 오늘도 많은 교회가 추수감사절이라고 하는 추수감사절 행사만 끝나고 맙니다. 이 이전에 제가 오늘 새벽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추수감사절 이 말씀은 초막절 안에 들어있습니다. 수장절 안에 들어있습니다. 들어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초막절을 자세히 알고 초막절을 바로 알면 이 가을에 추수한 감사를 보람있게 주님 앞에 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이 유, 선교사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와 가지고 자기들이 추수감사절을 지킨 그대로 전수해 준 겁니다. 처음에는 우리가 셋째 주 십일월 셋째 주에 드리질 않았습니다. 그런데 조정하다가 날을 바꾸다가 이제는 영 셋째 주일에 추수감사절을 이렇게 굳혀졌습니다만은요. 그 미국 사람들이 그 조상들이 청교도들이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저 아메리카 신대륙을 찾아가서 거기서 풍토병 여러 가지 많은 병으로 죽고 얼마 남지 않은 그들이 거기에서 신앙의 뿌리를 받고 거기에서 참 농사 지은 것, 인디안들의 도움을 받아서 씨앗을 또 뿌리고 그들의 도움을 받아서 농사를 짓고 이래서 거기에 후손들이 오랜 세월이 흐르지 않았는데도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세계 민주경찰이라고 하는 미국이 우뚝 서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나라가 지금 부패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부패가 들어왔죠. 그런데 그들이 선교를 우리나라 할 때, 선교를 우리나라 할 때 유월절의 모형과 성취가 어떻게 되는지, 칠칠절의 모형과 성취가 어떻게 되는지, 초막절의 모형과 성취가 어떻게 되는지 가르쳐주지 않고 무조건 가을에 농사 지으면 이렇게 농사 짓고 하나님 앞에 추수감사절을 지키자. 이래서 오늘 그 영향을 받아서 모든 교회가 추수감사절이라고 하는 이것만 알고 있지 초막절에 대한 유래와 초막절에 대한 역사에 대해서는 함구하고 있습니다. 한번 물어보세요. 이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는가? 왜 구약에 이루어진, 구약에 이루어진 역사를 신약에 와서 재성취가 되고 이 초막절은 왜 성취가 안 됐는지. 이걸 추수감사절이라고 했을 때에 몇 개 들어간 거예요. 아, 농사를 지었으니 하나님 앞에 감사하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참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이제는 이 절기를 지키자. <coughs> 우리나라에 예수를 믿기 전에도, 우리나라 기독교 복음이 들어오기 전에도 우리나라도 한 해 농사 짓고, 제가 시골에 있을 때 그렇습니다. 우리 동네 집안들이 한 해 농사를 짓고 그 햇곡식을 가지고 떡을 빚고 술을 빚고 과일을 가지고 짊어지고 무덤 앞에 와서 시제를 드립니다. 우리는 그 시제 드리고 나면 얻어먹으려고 그 언덕 밑에 앉아서 아주 쭉 그리고 있다가 시제 끝나고 나면 줄로 서 애들이 얼마나 많은지 줄로 서가지고 그 하나씩 떡 하나씩 받고 과일 한쪽 받고, 그것이 우리나라에도 그런 조상께 감사하는 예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우리는 어쨌든 간에 조상에게 드리는 것은 귀신에게 드리는 것이라 그랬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 반드시 우리가 우리가 초막절 절기는 우리를 중심해서 마지막에 거행돼야 될 줄 압니다. 네? 반드시 지키라. 오늘 반드시 지키라. 오늘 여기 예루살렘이 나옵니다. 저 팔레스틴 예루살렘이 아니라 우리는 영적 예루살렘으로 봐야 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 십사 장 일 절부터 보면 재림이 나옵니다. 십사 장 재림이에요. 스가랴 십사 장에 재림이 있을 때에 그 재림이 있을 때 드리는 이 초막절이 세상 끝날에 드리는 초막절로 봐야 되겠습니다. 여호와께 숭배하며 거룩한 초막절을 지켜라. 이?
오늘 이 역사는요, 마지막 역사입니다. 오늘 여러분, 그래서 예루살렘은 마지막 예루살렘을 봐야 되겠고요. 자, 예루살렘을 향하여 예루살렘을 비난하고 예루살렘을 공격하러 어, 공격하던 그들이 어, 어, 이 초막절은 하나님의 거룩한 절기구나. 그들이 뉘우치고 돌아오면 복을 받겠지만은 이 초막절에 들어오지 아니한 자는 재앙을 받을 것이다 그랬습니다. 이게 전삼년반 역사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이 말씀 역사를 가지고 이 역사의 종착역이 초막절이 이루어지는 것이니까 해마다 해마다 이 절기를 지키러 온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연년이, 자 그러면 이 연년이 언제까지 그러면 지키러 올 것이냐? 전삼년반 동안에 복음 역사는 동안에 이 절기가 마지막 절기라는 걸 깨닫고 들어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연년이라는 것은요, 전삼년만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마지막 역사가 이렇게 일어날 줄로 압니다. 회개하고 돌아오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라 이 말이에요. 초막절 절기를 지키라 이 말이에요. 여호와께 숭배한다 이 말은 제사드리다 엎드리다 경배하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여기는 광야 생활입니다. 이제 이 모든 것을 정리하고 이 모든 것을 마치고 우리는 주님 나라가 완전한 초막절 행사가 거행될 줄로 우리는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애굽 족속이든 열방 민족이 나오죠. 애굽 족속은 하나님의 괴롭히던 백성입니다. 오늘 여러분요, 이 진리를 반대하고 이 진리를 괴롭히고 이 진리를 비난하고 이런 사람도 마지막 역사 때 회개하면 이 초막절에 들어오는 역사라 이 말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풀어 줄 것이다. 열국 백성 세계민족입니다. 여러분, 제가 늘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이제는요, 정말로 국가는 국가대로, 민족은 민족대로, 종족은 종족대로요, 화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극한 분쟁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요, 정치 노름과 매스컴에서요, 나라를 얼마나 어지럽히는지 모릅니다. 네? 조그마한 거 있으면 확 터뜨려서 던져놓으면 국민들이 크게 충동질 받아가, 한 가지 예를 들게요. 광우병. 광우병은 있지도 않은 거예요. 지금요, 세계 소고기 중에 우리나라가 지금 뉴질랜드, 카나다 여러 어 저기 이 호주 고기가 들어와도 호, 미국산 소고기가 제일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반대하고 잡아먹겠다고 설치던 그 데모하던 사람들이 지금 그들, 그들의 식탁에 소고기가, 미국산 소고기가 올라오고 있어요. 이 광우병 고기를 먹으면 뇌 골이 융, 구멍이 웅성웅성 뚫어진다. 별의별 소리를 하고 그것을 막 매스컴에 때려주니까 국민들이 일어나고 애기를 얻고 유모차를 끌고 나왔지 않습니까? 지금 그들이 뭐라고 말하고 고기를 먹고 있습니까? 오늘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라가 어지러우면 어지러울수록 이것은 국민들을 다독거리고 법은 법대로 정치는 정치대로 해야 되는데 이걸 막 부풀려서 터뜨리고 또 터뜨리고 하니까요. 지금 우리나라뿐 아니라 세계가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 보십시오. 경제 무역 전쟁이 납니다. 경제 싸움이 납니다. 경제 장벽이 싸집니다. 그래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요. 오늘 여러분, 우리가 이번 안식할 우리 성도들 반드시 이 초막절은 의미 있는 초막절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내 속에 들어와 계시면, 성령이 내 속에 들어와 계시면 나는 이 초막절에 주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지금 악한 마귀가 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정치는 정치대로, 산업은 산업대로, 경제는 경제대로 사탄의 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충동기를 받고 나면요, 전혀 전혀 여러분요, 본심이 나오지 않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만약에 초막절을 지키러 오지 아니하면은 여기에 뭐라고 했습니까? 자, 예루살렘의 영적 예루살렘이죠. 오자, 오라, 오지 아니하는 자는 피를 내리지 아니할 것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피는 풍요로움을 상징합니다. 비가 내리지 아니하면 생존, 생존과 직결되고 있습니다. 아무리 농사를 잘 지어도 비가 내리지 않으면 일이 망가뜨리게 되어 있습니다. 비가 내리지 않으면 한발과 기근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심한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이건 영적으로 봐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 은혜의 단비가 내리야. 오늘 여러분, 초막절 절기에 참여하는 자들 영적인 은혜의 단비가 내려야 됩니다. 영이 살아야 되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앞으로 여러분 세계적인 역사가 일어나는데, 세계적인 역사가 일어나는데 이 절기에 참여하지 못하면요, 은혜의 단비가 멈춰버립니다. 음, 은혜의 단비가 그치게 되면 여러분 심령이 메말라서 팔부둥치게 되어 있습니다. 계시록 십일 장 삼 절에 보면 예언하는 날 동안 하늘을 닫아 비오지 못하게 한다 그랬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 예언하는 그 외에는 은혜의 단비가 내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스가랴 선지자는요, 예? 스가랴 선지자는 은혜의 단비를 초막절과 연결시켜 놨습니다. 초막절과 맞춰놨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는 이 초막절 정말로 내 절기가 되어야 되고요. 이 초막절에 나와 내 가정이, 나와 내 교회가 반드시 이 초막절 절기에 풍성한 은혜의 단비가 내리야 될 줄로 압니다. 이 절기의 축복은 나의 축복이요, 이 절기의 역사는 나의 역사요, 이 절기의 첫 열매도 내가 돼야 되겠다고 하는 이런 마음을 갖기를 바랍니다. 그러지 않고는 우리는 이 초막절과 관계없는 자가 돼서는 안 됩니다. 앞으로 봐보십시오. 자, 초막절의 역사라고 하는 것은 마지막 역사입니다. 초막절의 역사라고 하는 것은 마지막 신혼의 날에 주님 나라 들어가는 역사인데, 이 역사에 우리를 괴롭히던 자도 회개하고 돌아와야 되고요. 세계 열강 알지도 못하는 자들도 이 복음의 이 진리에 들어와야 살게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 스가랴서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올라간다라고 하는 말은 언제나 예루살렘을 가장 위쪽에 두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세계적인 이 우리나라가 예루살렘이 돼야 돼요. 세계적인 핵심이 돼야 돼요. 세계적인 나라에 우리는 중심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 저는 요사이 프리메이슨 배지를 한번 보았습니다. 여러분, 지중해 연안에서 큰 용트림을 해가지고요 서울에 와서 딱 박아 있습니다. 이게 수십 년 전에 이거는 그 프리메이슨 배지는 한국 사람이 만든 게 아니에요. 유럽 사람이 만든 거예요. 그 배지에는 왜 그 용의 머리가 왜 서울로 향해 놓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 그림 가지고 계시죠? 한번 가서 가만 봐보십시오. 세계 어느 민족보다 한국 민족의 충동을 더 많이 받고 있습니다. 더 요동치고 있습니다. 한번 봐보세요. 그러면 오늘날 그것이 그대로 적중이 되고 있습니다. 사탄이 적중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에 적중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세력이 그 속에 들어가도 우리는 성령의 역사가 우리 속에 있어야 되고요. 성령의 말씀이, 우리는 진리의 말씀이 내 속에 뿌리를 박아서 이 절기의 주인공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나간 말씀이 이루어졌다면 이 말씀 이루어집니다. 지나간 것이 확실히 나타났다면 이 말씀도 우리에게 이루어질 줄 압니다. 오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로 이 절기를 귀하게 여기고요. 그리고 절기의 첫 열매는 사람을 사-, 많이 살려야 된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전 인류를 살렸습니다. 우리 사도들도 복음을 들고 저 유럽 세계 복음을 들고 나가서 많은 백성을 살렸습니다. 초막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초막절 절기에 많은 백성을 살리는 우리 동인교회 성도들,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